선수분들께서는 내일 경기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선생님 칠 번입니다.
이영재 선수가 원래 중앙에 많이 쓰잖아요. 근데 왜 윙에 가 있는지.
네, 지금 저희가 쓸 수 있는 선수 중에 왼발 잡이가 한정돼 있어서 왼쪽에서 조금 더 이영재 선수 위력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했습니다.
상대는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사실 상대가 조금 어려가지고.
저랑 비슷한 나이면 조금 플레이가 예측 가능할 것 같은데 어리셔가지고 좀 더 유연하게 그 변수를 많이 내는 플레이를 하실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됩니다.
네. 나이가 어리니까 혹시 봐준다 이런 거는.
아, 네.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기 때문에.
오늘 컨셉이 있을까요? 라인업 컨셉?
없어요.
없어요? 그냥
어, 왜 사사이가 있어요, 오늘?
그냥 평소에 써가지고
이영재 선수가 근데 윙 쪽에 있어요.
크로스 할 때 이게 좋아가지고.
음, 음, 잘, 음.
오늘 라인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요?
양쪽 윙이 빠르기 때문에 크로스 위주로 해서 티아고 선수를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아, 살려주고.
음.
오늘 전략 이렇게 짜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가 원래 지금 팀도 전북이라서 지금 쓰고 있는 선수도 다 그냥 이미 써보고 있어가지고 다 그래서 크로스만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아, 크로스로.
크로스. 티아고가 있기 때문에.
가져옵니다. 좋은 기회. 안현범. 이영재 선수 왼발을 대단히 잘 쓰는 선수인데요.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점수차가 두 골차로 벌어져.
아마 지금은 다음 주 부전승으로 진출하신 분들께서
안녕하세요. 저 강원도 동해시에서 온 최현호라고 합니다. 동해에서 부모님께서 매일 데려다 주셔서 직관도 엄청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어디든. 네, 안 될 줄 알았는데 그래도 돼서 제 좋은 경험하고 갑니다. 지금 많이 분위기가 안 좋은데 다시 좋은 분위기 타서 상위권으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잠깐만.
네, 아드님이 되게 열정적이시던데 <laughs> 오늘 자신 있으세요?
아, 아니요. 저 참가하는데 용기 좀 같고요. 아, 저 친구 때문에 왔어요. 아, 제가 아니에요.
게임을 좋아하셔서.
네, 전 아바타거든요. 제가 하던 대로.
왜 이렇게 꼈어요?
이영재랑 파워슛이 좋고 제가 부선생이라서 그 보면서 봤거든요. 근데 어떤 캐릭터가 좋은지 몸빵이 좋은지 다 보고 그냥 제가 짰어요.
오.
승부차기 때 한 골 막히고 나서 완전 졌다 생각했는데 좀 운이 따라줬던 것 같아요.
이쪽부터 자리 안내해드리겠고.
적극적인 움직임 안현범, 송민규의 키핑.
그렇습니다. 키퍼와 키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자, 그렇죠. 네. 자, 이번에 김진수 수비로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홍정호. 자, 경기 조율을 잘하고 있어요. 자, 티아고. 자, 티아고 앞에 한교원. 자, 한교원. 전반전이 끝났고요. 이제 선수들 후반전 준비하는 동안 오늘 자, 이 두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홍정호 선수가 자리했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야, 아니, 예. 자, 우리 홍정호 선수 뒤에서 경기를 보셨잖아요. 예, 어떻게 봤습니까?
너무 잘하던데요. 그래서 전북 대표로 꼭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은 네, 느낌이 듭니다.
아, 그렇군요. 어떤 선수가 과연 우승컵을 차지할지, 자, 이걸 보도록 할 텐데 잠시 후에 펼쳐질 이 경기, 자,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김천전 이겨서 꼭 연승을 했으면 좋겠고, 어, 이분들도 잘해서, 근데 번호가 이십육 번이 좋더라고요. 이십육 번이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수 반대편으로 길게 뿌려줍니다. 자, 우리 두 명의 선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 결과는 일 대 영으로 예, 자, 바로 제 왼쪽 편에 있는 우리 김강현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이런 좋은 기회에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흔치 않은 자리인데 또 결과까지 잘 가져갈 수 있어서 기쁩니다.
아, 그렇군요.
준결승에서 승부차기까지 가가지고 경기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승부차기가 너무 긴장도 많이 되고 해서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음.
전북현대 저는 올해 우승까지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재밌는 경험이었다고 생각해서 아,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팀들의 대표다 보니까 쉽진 않을 텐데 이번 대회처럼 그냥 재밌게 즐기면 결과도 괜찮게 따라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승과 준우승을 차지한 김강현 선수, 송민용 선수에 대한 시상이 진행되겠습니다. 시상에는 전북현대 이도영 단장께서.